안녕하세요. 알찬티비입니다. 2월 8일부터 14일까지 일주일 가계부 언박싱 및 절약 vlog 시작합니다. 2월 8일 월요일 동네 산책을 하다가 설에 가져갈 과일을 미리 샀습니다. 확실히 대목이 다가오니 비싸지더라고요. 과일값이 비싸 많이 사지는 못하고 양쪽 부모님 드릴 천혜향 3kg씩 구매했습니다. 그런데 신랑 인천 이음카드에 캐시가 45,000원이 있어 10,000원만 더 냈어요. 인천 이음카드는 인천 내에서 사용할 경우 50만원까지 사용 금액의 10% 캐시백을 해줘요. 그럼 그 캐시는 바로 현금처럼 사용이 가능합니다. 꿀이죠. 이걸로 작년에 돈을 많이 절약할 수 있었어요. 50만원 채워서 사용하면 5만원은 캐시백으로 돌려받아요. 2월 9일 화요일 오랜만에 만난 친구랑 카페를 다녀왔습니다. 제가 절약하고 있는 것도 알고 있고 주식도 조금씩 같이 모으고 있어서 친구가 기프티콘으로 커피를 사줬습니다. 커피 2잔이랑 샌드위치를 구매해줘서 저도 베이글과 크림치즈를 샀는데 스벅 카드에 1,000원이 부족해 10,000원을 충전했어요. 그리고 맛있게 샌드위치와 베이글을 흡입했습니다. 영상 보니 친구가 다 크림치즈 발라주고 전 먹기만 했네요. 역시 차차차는 엔젤입니다. 2월 10일 수요일 아침 일찍 부모님이 계신 고향으로 내려갔습니다. 차가 막힐까봐 5시 반에 일어나 간단하게 떡을 먹고 출발했어요. 다행히 차가 안 막혀서 금방 갈 수 있었습니다. 아버님 생신이라 롤케이크를 사갔어요. 어머님이 차려주신 밥을 맛있게 먹고 롤케이크에 초를 켰습니다. 그리고 또 맛있게 먹기. 이번 설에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이 먹었습니다. 그리고 저녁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강경 남촌 칼국수. 여기 칼국수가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굴도 추가해서 더 영양가 있는 칼국수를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신랑 어렸을 때 용돈을 많이 준 친척 형네 오랜만에 잠깐 들리느라 아가들 과자 17,300원 지출했어요. 한 달치 후불 교통비 33,500원도 카드에서 이날 빠져나갔습니다. 11일은 무지출. 이날은 친정으로 넘어가 작은 엄마가 신전 떡볶이랑 커피를 사주셨어요. 원래는 스벅에서 마실 예정이었는데 친척 동생들이 공차 먹고 싶다고 해서 공차를 갔다가 딸기 쿠키 스무디로 마셨습니다. 비주얼이 안 마실 수 없었어요. 돼지마 마시고 살찌는 달콤한 맛입니다. 그리고 금요일 올라오기 전 성묘 갈 때 시동생이 사준 스벅 바닐라 라떼. 집으로 올라오는데 엄청 막혀서 죽을 뻔했어요. 12시에 출발했는데 5시에 도착했습니다.
무려 4시간 반이 걸렸어요. 모닝을 타고 왔다 갔다 했더니 아직도 허리가 아픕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못 올렸나 봐요. 사실 저희는 차가 두 대였어요. 하나는 경차, 하나는 승용차였는데 제가 직장이 걸어 다녀도 되는 거리가 되면서 차를 부모님께 양도했습니다. 그렇게 1년 넘게 차 없이 생활했는데 처음엔 살짝 불편했지만 나중엔 적응이 됐어요. 그리고 진짜 좋은 점이 주말마다 매번 강원도든 경기도든 놀러갔는데 차가 없어지니 자연스럽게 놀러가질 않게 되었고, 놀러가질 않으니까 주말마다 우습게 쓰던 10만원, 20만원이 절약되고 자동차세, 유지비, 보험료 등이 안 들더라고요. 그러다가 우연치 않게 남편 외삼촌 차를 3달 빌려 탔고 그때 느낀 점은 없다가 있으니까 진짜 편하고 감사하게 되더라고요. 예전에는 외제차를 타야 안 죽으니 외제차를 꼭 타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엄마가 운전 연습을 해야 해서 제 승용차랑 아빠 외제차를 바꿔 탄 적이 있습니다. 근 2년 정도를 탔는데 처음에는 좋아도 나중에는 무감각해지더라고요. 당연히 승차감이 더 좋고 속도도 빠르지만 유지비가 장난이 아니었어요. 기름도 많이 먹어서 제가 타기에는 벅차다는 생각이 들었고 외제차는 수리 보증기간이 만료되면 감가상각도 심하죠. 외삼촌 차를 넘겨드렸는데 부모님께서 그래도 차는 하나 있어야 된다며 다시 모닝을 잠깐 빌려주셔서 지금은 기름값만 내며 타고 있습니다. 경차는 주차비, 톨비 다 반값이라 유지비가 많이 안 들어서 좋아요. 둘이 버스 타고 다니는 비용이라 생각하고 타고 다닙니다. 전에도 말했지만 소비에서는 꼭 필요한 건지 사고 싶어서 사는 건지를 판단해야 합니다. 이동수단이 필요한 건지 그랜저가 갖고 싶은 건지를 생각해야죠. 여기서 잠깐, 차가 없다면 내 자산에 얼마나 도움이 될까? 심심풀이로 했던 계산입니다. 자동차 유지비를 10년 동안 투자하면 얼마가 될까요? 3천만 원 자동차를 2천만 원 대출을 받아 산다고 가정합니다. 자동차세 52만 원, 보험료 연 100만 원, 초기 비용 1천만 원이 들죠. 대출과 이자를 합해 월 58만 원이 나가고 자동차세는 월 4만 3천 원, 보험료는 월 8만 원, 총 대략 70만 원이 듭니다. 복리 계산기로 계산합니다. 이 유지비를 미국 ETF S&P 500에 투자했을 경우 12% 수익률로 10년간 매월 70만 원씩 투자했을 경우 10년 후 1억 8,700만 원이 됩니다. 15년 후면 3억 8천만 원. 3년만 월납입하면 되는데 왜 10년으로 계산하나? 3년 다 채우면 이제 그 돈은 여유자금으로 생각하고 더 좋은 차를 사거나 다른 걸로 소비하게 되죠. 저는 24살에 처음 샀는데 10년이 흘렀고 그래서 1억 8,700만 원의 여유자금을 떠나보냈네요. 이 계산을 하는 이유는 정말 내가 필요한지 아닌지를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당분간은 차를 구입할 계획이 없어요. 그 고정비로 투자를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가계부로 돌아와 오는 길에 배가 고파 휴게소에 들려 8,900원 허브 통살꼬치를 하나 먹었는데 맛이 없어 후회했어요. 13일 무지출. 올라오는 길이 힘들었지만 소득도 많았습니다. 부모님께서 음식도 많이 챙겨주시고 1, 2주 집밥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 세뱃돈도 받고 생활용품도 좀 챙겨왔습니다.
세뱃돈은 LVMH 루이비통 기업을 하나 매수하는데 사용했어요. 마지막 어제 14일 일요일 무지출, 심지어 어머님이 새로 사주신 후라이팬을 오픈하면서 2년 사용한 후라이팬을 당근마켓에 4,000원 팔았습니다. 그리고 올라오는 내내 설음식으로 집밥을 해먹었더니 속이 느끼해 떡국떡으로 떡볶이를 해먹었어요. 마트에서 양념장만 샀습니다. 이것도 이음카드 캐시로 샀어요. 1,500원의 행복이에요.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일주일 무지출 데이가 3일. 아버님 생신 용돈을 제외하면 일주일 동안 지출은 11만 2,700원입니다. 그럼 늦었지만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복 2배 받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